여러분, 여기는 스페인 남부에 있는 도시 그라나다예요. 처음 이름만 들으면 무슨 과일 이름 같기도 하죠. 실제로 스페인어로 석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도시의 상징도 석류 그림이 많이 쓰입니다. 그라나다는 스페인 안달루시아 지방에 있는 아주 예쁜 도시인데요. 뭔가 다른 스페인 도시들과는 좀 분위기가 달라요. 왜냐면 이 도시는 오랫동안 이슬람 왕국의 수도였기 때문이에요. 스페인은 한때 이슬람 사람들이 살던 땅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왕국이 바로 이 그라나다 왕국이에요. 그래서 이 도시는 유럽과 아랍 문화가 섞인 되게 독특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요. 건물도 그렇고 길거리 느낌도 좀 다르고 음식도 약간 향신료가 강한 것도 있고요. 이 도시에서 제일 유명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알함브라 궁전이에요. 이 궁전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곳이에요. 아주 오래전에 이슬람 왕들이 살던 궁전인데 그냥 크고 화려한 걸 넘어서서 진짜 예쁘고 정교하게 만들어진 궁전이에요. 물이 흐르고 대칭 구조로 돼 있고 기하학적인 무늬들로 꽉 차 있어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알함브라 궁전을 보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이 도시로 여행을 옵니다. 그래서 그라나다는 진짜 관광지로도 유명하죠. 근데 알함브라 궁전만 있는 건 아니고요. 이 도시 전체가 약간 동화 속 마을 같은 느낌이에요. 하얀 벽의 집들, 좁은 골목길, 언덕 위에 있는 마을들, 그리고 어디에서든지 보이는 멋진 산맥, 그 이름은 시에라 네바다 산이에요. 겨울에는 눈도 많이 와서 스페인에서 스키도 탈 수 있는 지역이에요. 같은 나라 안에 바다도 있고 눈도 내리고 스페인 참 다양하죠? 그라나다는 또 대학생 도시로도 유명해요. 여기 그라나다 대학교는 엄청 오래된 학교인데 지금도 많은 학생들이 다니고 있어서 도시 전체에 활기가 넘쳐요. 그래서 밤에도 조용하지 않고 젊은 사람들 많고 타파스 같은 저렴한 음식점도 많아요. 그리고 음식 이야기 나온 김에 한 가지 말하면 스페인 대부분 지역은 타파스를 돈 내고 먹는데 그라나다에서는 술을 시키면 타파스를 무료로 줘요. 이게 그라나다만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배고프면 술집을 돌면서 술 하나 시키고 타파스를 먹으면 배가 부를 수도 있어요. 그라나다에는 또 플라멩코라는 스페인 전통춤도 굉장히 유명해요.
특히 사크로몬테라는 지역은 플라멩코 공연장이 많아요. 예전에는 진짜 동굴 안에서 공연을 했거든요. 지금도 그 동굴을 개조한 공연장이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사실은 그라나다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페인 시인 로르카의 고향이에요. 로르카는 아주 감성적인 시를 많이 쓴 사람인데 그의 시에도 그라나다에 대한 사랑이 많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그라나다에 오면 그를 기리는 동상이나 박물관도 있어요. 도시 전체를 보면 고대 이슬람 궁전이랑 가톨릭 성당이랑 조용한 산책길이랑 활기찬 대학생 거리까지 다 어우러져 있는 도시예요. 뭔가 조용하면서도 젊고 생기 있고 또 문화적으로도 풍부한 그런 곳이죠. 그리고 이 도시의 역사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해가 있어요. 1492년. 이 해는 스페인 역사에서 진짜 중요한 해인데, 이때 그라나다 왕국이 기독교 군주에게 정복되면서 스페인 전체가 이슬람에서 기독교 국가로 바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같은 해에 콜럼버스가 신대륙 탐험 허가를 받은 것도 바로 이 도시였어요. 한 도시에서 한 해 동안 역사책에 나올 큰 사건이 두 개나 일어난 거죠. 이렇게 역사도 많고 풍경도 예쁘고 음식도 맛있고 문화도 다채로운 그라나다는 그냥 한 번 갔다 오면 절대 잊을 수 없는 도시예요. 아, 그리고 그라나다는 유럽에서 날씨가 제일 좋은 도시 중 하나예요. 겨울에는 눈 덮인 산이 보이고 여름에는 하늘이 맑고 햇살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언제 가도 좋은 도시라는 얘기죠. 자, 지금까지 스페인의 예쁜 도시 그라나다에 대해 쉽게 한번 이야기해봤어요. 혹시 스페인 여행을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그라나다는 무조건 리스트에 넣어야 합니다. 직접 걷다 보면 이 도시가 왜 특별한지 바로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그라나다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곧 다시 만나요.